여기 운빨 좋은 방이야. 운빨 터지는 방입니다, 여러분. 자, 재물 투척 타임. 5링크짜리 뽑아서 순백 하나 만들고 해봐야지. 가자. 5링크 주세요. 순백 좀 만들게. 얘도 올려주고 얘도 올려주고. 5링크를 주시오. 제발. 오케이. 야, 어떻게 빨간색으로 다. 오. 하나. 이거 3개 필요하죠. 깔끔하게 3개만 해줘. 미리 사자. 미리 딱 3개만 사자. 돌려. 아니, <laughs> 아니 왜 그런 용어를 쓰고 그래요? 그런 단어를 무섭게. 아, 진짜요? 6링이 순백 5개 줘요? 오케이. 야, 나이스. 잘하면 3개 나오겠다. 편린 5개 줘요? 야, 그럼 6링크로 줘라. 웬만하면. <laughs> 갑자기 욕심을 막 부리고 있어. 해봐야. 미안하다. 오케이. 뭐야, 왜 이렇게 잘 나와? 하나 더 사자. 오, <laughs> 야, 5개짜리 잘 떠요. 편린노가다 하라는 거지. 6링은 못 주겠고. 오케이. 야, 너 왜 그러냐? 너 장난 안 해? 너 지금 나한테 장난하냐? 누가 보고 있는 거야 지금? 이야, <laughs> 오링크가 정산났네. 오케이. 돌려. 오링크 4개 나왔어. 역시 무지성이 답입니다. 2개만 더 주면 안 되겠니? 깔끔하게? 2개만 <laughs> 더 줘. 에이, 아니 또 뭔 소리예요 그게. 아니 하나만 더 주면 안 되겠니? <laughs> 야, 남은 거 몇 개 안 되긴 한데 하나만 더 줘라. 어? 아니 잠깐만, 이게 이렇게 나오지를 않는데. 아니 이게 2개 먹으라고 그렇게 주는 건, 아, 과하다고요? 아, 오케이, 알겠어. 마음 비웠어요. 됐어. 안 줘도 돼. 됐어. 그냥 기분상 돌릴 게 남은 건. 이 정도면 아유, 성공했다. 그죠? 5개가 나오네. 신기하네. 땡슈. <laughs> 5개. 잠깐만, 내가 하나 가지고 있나? 편린 하나 가지고 있나? 아, 없네. 하나밖에 못하네. 에이, 하나 더 주지. 뭐라고요? 대리깡을 가자고요? 뭔 대리깡이야. 이거 실패하면 말짱 꽝이잖아. 이렇게 기분 좋았던 거. 이거 실패하면 말짱 꽝이야. 아, 몇 프로죠? 72%래. 아, 난 600개 돌려서 5개 나온 거야? 근데 이거 실패하면은 그 600개 돌려서 5개 나온 게 의미가 없어요. 아우. 어! 됐다. 아, 됐다. 아, 됐다. 오케이. 66%야 이제. 헛수고는 아니었다. 아니 왜 또 몰아주기예요? 뭐가. 아니 뭐가 몰아주기인데 지금. 지금 뭐가 몰아주기인데. 아, 왜 희귀까지 안 갔냐고요? 아, 저는 치명이 아니라서. 아, 오케이. 뭔가 깔끔하게 막 떨어지고 있다. 여기 운빨 좋은 방이야. 운빨 터지는 방입니다, 여러분. 잘 기억해 두십시오. 무지성이 답이다.
아, 배 아파서 순백 4번째 실패한 거 초기화하고 5개 새로 만 다섯 거봐. 여기 내가 할 때 해. 어? 아, 정말. 나를 따르라. 막 이런 거 몰라요? 아니야, 뭘 또 되는 사람한테. 아이, 너무 그렇게 부정적으로 거시기 하지 말고요. 희망적으로다가 긍정적인 마인드로. 안 되면 다음에 하면 되지 뭐. 오늘만 하고 내일 안 할 거 아니고. 그죠?